엄마가 꿈을 꿨는데 그 사람은 바로 아빠였어. 아빠는 엄마가 가재로 변한 걸 보고 처음에는 엄마인 줄도 모르고 오동통하게 살이 오른 가재를 먹고 싶어 했지. 아빠, 이건 엄마야. 엄마를 먹으면 안 돼. 그러면 죽어버린다고. 아빠는 엄마의 우둘투둘한 등딱지를 어루만지며 눈물 지었어.
이를 어쩌지, 여보.
엄마도 속상해서 더듬이로 아빠를 어루만졌지. 그러다 아빠는 그런 생각이 들었대. 동화에서 보면 마녀의 저주는 늘 진실한 사랑으로 풀어진다는 거. 바로 뽀뽀. 아빠는 엄마의 집게발가락을 부여잡고 말했어.
여보, 내가 뽀뽀해줄게. 그러면 마법이 풀릴 거야. 그, 그 주둥이 좀 내밀어봐. 찔리니까 조심해서. 알았지?
무슨 소리야. 이 지금 이 상황에서 농담이 나와?
내 말 좀 들어봐. 동화에서 보면 왕자가 뽀뽀해주면 마법이 풀리잖아. 바로 그거야. 그거밖에 없다고. 음?
아빠는 엄마에게 또 뽀뽀를 하려고 했어. 엄마는 밀쳐내고 도망갔지.
으,
오늘 점심에 도대체 뭘 먹은 거야? 우, 우. 아빠는 아랑곳하지 않고 달려들었어. 엄마는 집게발로 아빠를 위협했지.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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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컥. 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이 괴물딱지야. 조금만 더 가까이 오면 정말 이 집게발로 그냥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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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컥. 가까이 오지 마! 그럴수록 아빠는 더 들이댔어.
잘나봐, 잘나봐. 그래도 뽀뽀는 할 거야. 여보가 그립다고 빨리 와.
엄마는 나중에는 정말로 화가 났는지 진짜 장난하지 마. 기분이 안 좋다고. 차라리 이럴 바에는 마녀가 되는 게 낫겠어. 엄마가 계속 도망치니까 아빠도 결국 속상한 듯 멈춰서더니
그래도 해볼 수 있는 건 해봐야지. 뽀뽀해자. 뽀뽀해야 돌아온다고. 나는 여보가 정말 그리워.
엄마는 그대로 아빠에게 등을 돌리고 화장실로 들어가 버렸어. 샤워기 물을 틀었지. 껍질 위로 물방울이 떼구르르 굴러떨어지는 것을 보고 엄마는 끝도 없이 좌절했어.
으, 정말 괴물이 되어버렸잖아. 어쩜 좋아.
한편 아빠는 엄마가 도저히 말을 듣지 않으니 최후의 방법을 쓰기로 했어. 그건 바로 엄마가 잠든 사이에 몰래 몰래 다가가 뽀뽀를 하는 거야. 아빠는 잠든 엄마의 옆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어.
제발 돌아오게 해주세요.
마음속으로 빌고 뽀뽀를 했지.
음?
그랬더니 안 돌아왔어. 대신에 그때 엄마가 눈을 번쩍 떴지. 이 사람이 진짜! 엄마는 화가 나서 꼬리를 휘둘렀어. 아빠는 바닥에 나동그라졌지. 아빠는 고개를 갸웃갸웃거리며
이상하네. 나는 진심으로 여보를 사랑해. 왜? 도대체 왜 뽀뽀가 듣지 않는 거야? 이리 와봐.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하며 입을 쭉 내밀고 달려왔어. 엄마는 저리 가! 하며 꼬리로 아빠의 이쪽 궁둥이 저쪽 궁둥이를 찰싹찰싹 때렸지.
아이고 아야, 아이고 아야, 아이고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엄마가 가재로 변한 뒤 가족들은 제대로 된 식사를 할 수가 없었어. 아빠는 맨날 짜장밥만 해줬지. 진이는 짜장밥이 질렸다며 더 이상은 못 먹겠다고 헛구역질을 했어.
우, 아빠 이제 짜장밥은 그만해줘.
아빠는 슬픈 표정으로 말했어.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 그래, 카레는 어때?
하니까 옆에 있던 연희가 우악! 우악! 싫어! 진이는 엄마의 요리가 그리웠어. 소고기를 달달 볶아놓은 미역국과 떡갈비, 콩나물 무침도 너무너무 먹고 싶었지. 엄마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했어. 안 되겠어. 담판을 지을 거야. 엄마는 마녀를 찾아갔어. 마녀는 아주 오래전 엄마가 외계인일 때 같은 행성의 바퀴벌레였지. 자기 종족들을 꼬셔서 반란을 일으켰다가 엄마가 발로 뻥 차서 우주 쓰레기가 되어 돌아다녔어. 그러다 기회를 엿봐서 마녀가 되었대.
그 바퀴벌레는 마녀가 되었어. 그리고 엄마에게 복수할 날만 기다린 거야. <laughs> 이 바퀴벌레야, 그렇게 사고를 치더니 고작 마녀가 된 거야? 그래, 네가 내 계획을 모두 망쳤어. 마녀는 소리치더니 돌연 이빨을 드러내고 웃었어. 근데 그 입속에 이가 백 개도 넘는 것처럼 보였지. 정말 괴물 같은 모습이었어. 네 모습을 봐. 넌 이제 가재야. <laughs> 깔깔깔깔깔. 엄마는 잠시 슬퍼졌어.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마녀를 올려다보았어. 마녀는 문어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어. 분노한 마녀는 분풀이를 쏟아내기 시작했지. 엄마는 그 틈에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했어. 생쥐로 변한 할아버지는 스킨스쿠버 장비를 하고 마녀를 쇠줄로 칭칭 묶었어. 엄마는 마녀를 바다 밖으로 끌고 나와서 산꼭대기 위에 던져버렸지. 태양이 작렬하는 땡볕 아래 말이야. 마녀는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안 돼, 안 돼. 내 몸이 말라가고 있어. 나는 죽을 거야. 제발 살려줘. 평범한 무녀로 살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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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엄마는 본 모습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물었어. 그리고 뒤이어서 알려주지 않으면 너를 닭고양이로 만들어버릴 거야 라고 말했지. 겁에 질린 마녀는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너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뽀뽀를 해야 해. 엄마는 화가 난 표정으로 문어의 빨판을 집게발로 잘라버리려고 했어. 거짓말. 그놈의 뽀뽀 어제 많이 했다고! 진짜 닭고양이가 되고 싶은 모양이지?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건 내가 주술이 풀리게끔 주문을 걸어놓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오늘 밤 다시 해봐. 마녀와 엄마는 늦었지만 화해했어. 마녀도 이젠 마녀가 아닌 문어로 평화롭게 살기로 약속했지. 집으로 돌아오니 아빠가 또 짜장밥을 만들고 있었어. 이제 짜장밥은 그만!
하며 달려가 아빠에게 진한 뽀뽀를 했지. 뽀뽀를 하는 순간 엄마는 뿅 하고 다시 돌아왔어. 아빠는 너무너무 좋아서 엄마를 부둥켜 안았지. 배고프지? 우리 아들들, 그리고 여보도 <laughs> 조금만 기다려요. 엄마는 나물도 무치고 감자채도 볶고 모처럼 수육도 만들었어. 그리고 디저트는 닭고야끼였어. 저녁 식사를 마쳤는데 기다렸다는 듯 전화가 왔어. 이번에는 아빠가 받았어. 히어로 연구소입니다. 네? 아, 네? 우리는 모두 달라붙어서 뭐야, 뭐야? 라고 말했지. 전화를 끊더니 아빠가 차 사고가 났대. 근데 차 안에 있던 아기가 없어졌대. 우리는 당장 출동했어. 현장에 가보니 할머니 한 분이 울고 계셨어. 할머니 가방에서 벨소리가 울린 건 그때였지. 여보세요? 할머니가 전화를 받자 수화기 너머에서 내가 당신의 손자를 데리고 있지. 끼끼끼끼끼. 그 사람은 바로
내일 이 시간에 잘자 우리 애기. 좋은 꿈 꿔.
그래서 엄마가 눈을 번쩍 떴어. 으, 뜨거워! 그러면서 간지러운 뽀뽀 해라 저리 가! 그러면서 발로 막 찼어. 꼬리로 막 찼어. 이 아빠가 엄마 꼬리에 맞아갖고 벽에 나동그러졌어. 어, 이상하다. 나는 진짜로 당신을 사랑하는데 왜 도대체 뽀뽀가 듣지 않는 거지? 한 번만 더 해볼까? 이번에는 더, 더 침, 침을 많이 발라서 해보자. 그래서 엄마가 차리! 그래서 꼬리로, 꼬리로 이, 이쪽 궁둥이 저쪽 궁둥이를 막 쳤어.